네, 저는 얼마 전에 퇴사를 했고 유튜브 무빙워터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동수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처음으로 육아휴직을 했고 그리고 두 번째 육아휴직을 했어요. 그러니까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육아휴직이 막 뭐 많은 남성들이 했던 시절은 아니기도 하고, 저는 이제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제가 육아휴직을 하고 아내는 그 커리어를 이어갔거든요. 그래서 제가 전업으로 아이를 키우면서 느꼈던 것들, 그게 어떻게 나에게 가치로운 일이었는가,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편입니다. 아내가 커리어를 이어갔기 때문에 저는 전업으로 했었었거든요. 그러면서 원래 공감을 잘하는 편이 아닌데 육아에 대한 공감이 가장 컸었던 것 같아요. 만약에 제가 전업으로 육아를 해보지 않은 상태에서 뭐 제가 회식이 잡혔다든지 이랬을 때 그것도 왜 이렇게 늦게요? 라고 이야기하면 왜 그것도 이해 못하지? 라고 이야기했을 거예요. 저는 분명히. 근데 제가 해보니까 <laughs> 그게 아니더라고요. 아, 일 끝나면 바로 집에 가서 같이 육아를 도와줘야 되는 거구나. 아, 육아는 어, 어떤 한 사람이 특정해서 맡아서 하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알게 돼서, 그러면서 이제 그 부부간의 갈등 그리고 아이와의 그런 간극이 줄어들었고, 아이 입장에선 뭐가 좋았던 거냐면 아이는 이제 엄마도 나를 케어하는 사람이고 아빠도 나를 케어하는 사람이라는 감정이 있었어요. 그래서 둘 중에 한 명이 없다고 해서 어, 외로워하거나 무서워하거나 잠을 못 자거나 하지 않았어요. 둘 중에 한 명만 있으면 됐었던 거, 그 애정을 나눠서 가질 수 있었던 거가 제일 컸었던 것 같아요. 지금의 상황에 만족하는 이유가 제가 하, 계산해 보니까 하루에 최소 다섯 시간 이상은 가족들하고 온전히 시간을 보내더라고요. 그럼 내가 내 시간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을 때 난 무엇을 할 것이냐라고 봤을 때 어, 일을 하기 위해서는 다른 시간을 줄여야 되는데 가족하고 있는 시간은 최대한 건드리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행위 자체는 크게 달라진 게 없는데 그 행위의 목적 같은 게 달라졌다 그래야 되나? 예를 들면 예전에 제가 운동을 했으면 어, 몸이 좋아지기 위해서, 멋진 사진을 찍기 위해서였다면 지금은 어, 뭐 아이를 지켜주기 위해서 혹은 아이를 조금 더 길게 보기 위해서 라면서 약간 어떤 행, 행, 행위의 이유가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일을 한다, 어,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였다면 어, 일을 해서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가족을 꾸리고 싶어서.
저를 약간 더 존중해줬고 저도 그 존중이 되게 싫지 않았고, 그러다 보니까 어? 그러면 내가 이제 육아를 더 많이 해야 되겠구나. 아내는 그거에 대해서 고마움을 느꼈고, 그래서 되게 많이 약간 열 번 싸웠다면 한 번 싸움으로 줄어들었고, 또 그 한 번은 아이들 앞에 있으면 또, 또 저, 또 아예 싸우면 안 되지 라고 하면서 싸움이 줄어들었다? 그러면서 이제 서로 이해해 가는 거. 음. 아내가 내가 아이를 키워보니 여보는 너무 좋은 아빠인 거야. 그래서 우리 딸 한 명한테만 주긴 너무 아까워. 둘째를 가져야겠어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, 그게 저한테는 되게 아, 내가 그래 좋은 사람이구나, 존중을 받고 있다는 느낌을 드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.